할렐루야. 우리 양쪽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예수 안에서 승리합시다. 지금으로부터 150년 전에 1865년 구세군을 창설한 윌리엄 부스가 세상을 떠납니다. 그가 떠나면서 마지막으로 예언을 합니다. 장차 그리스도 없는 기독교, 중생 없는 구원, 그리스도 없는 성경, 회개 없는 용서가 논할 때가 올 것이다. 그가 구세군을 창설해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섬기고 버림받은 사람들을 위해 봉사하지만 장차 기독교는 변질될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변함이 없지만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예수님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를 믿는 그리스도인은 변합니다. 우리는 처음 믿었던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서 있지 못하고, 적어도 우리가 성탄절을 보면 예수님 없는, 그리스도 없는 크리스마스를 얼마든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스도 없는 기독교, 그리스도 없는 크리스마스, 그것은 꼭 오늘 성경 본문이 말하는 빈 구유처럼 초라합니다. 예수님 없는 빈 구유는 그냥 초라하고 냄새나는 물건일 뿐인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온 구유에 나신 예수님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어떻게 이런 초라한 비천한 구유에 나셔야 했을까요? 구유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떤 영적 교훈을 주는 것일까요? 여러분, 한 나라의 대통령이 다른 나라에 방문하게 되면 최고의 예우로 영접합니다. 그가 도착하면 대통령이든 아니면 외무장관이 나가서 직접 영접합니다. 그만한 대우를 해야 되죠. 의장대가 사열을 하고 또 예포를 쏘고 온갖 예의를 갖춰서 영접하는 것이 국빈으로 대우하는 것입니다. 비록 작은 나라의 대통령이 올지라도 그렇게 해야죠. 대통령이기 때문에. 큰 나라의 대통령이 온다면 더구나 더 최고의 국빈으로 모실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세상의 창조주이신 그분, 우주의 주인 되신 그분이 직접 오셨는데 세상은 영 땅판입니다. 하늘에서는 그 높은 곳에서 영광과 찬송을 천사들이, 천군 천사가 부르고 있었지만 이 지상에서는 영 땅판이었습니다. 그 누구도 나가서 영접하는 사람도 없었고 영접하는 순서도 짜지 않았습니다. 하늘에는 영광이 가득한데 땅에서는 초라하고 비참할 때가 이를 데가 없었습니다. 하늘과 땅의 이 상반된 광경은 우리를 혼란스럽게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비정상적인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예수께서 유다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는데 그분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 맞을까요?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오랫동안 예언, 예고하고 준비하셨는데 인류 역사상의 가장 중요한 역사적 사건이 예수님이 태어난 사건이 맞나요? 아기 예수가 베들레헴에 태어나신 그 모든 사건을 우리가 왜 그렇게 초라하게 태어났는지 함께 살펴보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주 하나님이 특별히 계획한 사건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실 때 하나님의 모습대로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거의 닮은 특권과 능력을 가진 사람, 우린 대단한 존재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그렇게 특별한 존재로 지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도리어 사탄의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특별히 지은 존재예요. 성도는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한번 옆에 분에게 한번 보시면서 축복해 주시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특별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특별히 지으시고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특별히 지은 특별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세상의 말, 사탄의 말을 듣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둥지를 떠나 죽음의 길을 선택하는 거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도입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세상의 지혜, 세상의 소리, 세상대로 살아가는 방법대로 살아가는 게 더 우선순위에 있습니까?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 특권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사단의 말, 세상의 말을 듣고 하나님 그 은혜를 저버린 사람, 그들은 죽음의 길을 선택하고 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모습을 더 이상 안타까워서 지켜볼 수가 없기에 하나님이 구원의 계획을 세웁니다. 그렇게 죽어가도록 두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스스로 죽음의 길을 선택한 사람을 향해 하나님이 구원의 길을 계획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죽게 하도록, 죽음의 길을 선택하도록 계획하셨다는 겁니다. 그 일을 위해서 수천 년간을 성경에 그 일을 암시하고 예고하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게 구약 성경이죠. 그리고 오늘 성경을 보니까 그 일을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늘과 땅의 권세를 동원하여 그 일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탄생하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동원하신 일을 살펴보니까 첫 번째, 구약시대의 선지자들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창세기에 보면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깨뜨릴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여자의 후손, 사람의 힘으로 태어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 동정녀 마리아로부터 태어날 예수님을 예언하는데, 예수님이 태어나셔서 사탄의 권세를 깨어 부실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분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다윗의 자손으로 태어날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의 왕가인 유다 지파 중 태어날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실 것을 성경이 구약 성경 수천 년에 걸쳐서 예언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미가서 5장 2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들레헴 <clears throat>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베들레헴 땅에서 누가요? 너희를 다스릴 자, 구원자가 오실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태초부터 계셨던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오신다고 구약 성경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 예언한 대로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태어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예수님의 탄생을 우주와 하늘의 별들을 동원해서 그 사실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태어난 것을 안 사람들은 동방박사들이었습니다. 동방박사는 페르시아의 천문학자였어요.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별을 연구하다 보니까 특별한 한 별을 발견하게 됩니다. 특별한 별은 당시에 천문학자들은 특별한 별은 어느 나라의 왕이 태어날 것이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별을 따라갑니다. 그 별을 따라서 예루살렘에, 이스라엘에 도착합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이곳에 왕이 날 것 같다, 왕이 태어났냐고 묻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변에 아무도 태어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죠. 그리고는 성경학자들에게 묻습니다. 그럼 그런 예언이 있느냐? 그랬더니 왕이 태어나는데, 메시아가 앞으로 태어날 것인데 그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라고 예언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래서 동방 박사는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베들레헴에 갈 때 별이 계속해서 인도하죠. 그래서 그들은 별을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갑니다. 베들레헴, 예수님이 태어난 그 마구간까지 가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별은 임의대로 움직이는 법이 없어요. 별이 만약에 임의대로 움직인다면 천체는 어떻게 해요? 파괴될 것입니다. 우주는 파괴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별을 임의대로 움직이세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별을 움직이셔서, 우주를 움직이셔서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날 것을 보여주고 있는 사건이라는 겁니다. 믿기 어려운 일이죠. 하늘을 만드시고 별을 지으신 하나님이 창세기 1장 14절에 보면 징조와 사시와 일조와 연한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이 질서 정연하게 운행되는 그 우주의 한 별을 하나님이 임의로 특별하게 움직이게 하셔서, 그러니까 우주도 하나님이 일하시는 된 도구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려 오신 예수님은 우주까지 움직이셔서 우리를 구원하기에 하나님이 이루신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은 얼마나 특별한지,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기억하시라는 겁니다. 어떤 천문학자는 그렇게 천문학자들의, 동방박사들에게 목도되었던 그 별이 목성이나 아니면 헬리 혜성이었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정하게 도는 별이 아니라 특별하게 다른 궤도로 움직였던 별 중에 하나일 거라고 보는 것이었어요. 그러나 어떠한 별도 그렇게 임의로 움직이는 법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건 우주의 대충돌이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아무런 충돌도 없이 한 별이, 아주 특별한 별이 특별하게 움직였다는 거예요. 왜죠? 하나님께서 우주 전체를 특별하게 움직여서 누가요? 인류의 구원자가 오시는 것을 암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오신 것은 하나님이 구약 성경 역사를 통해서 또한 하늘의 별, 우주를 움직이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메시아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그분이 동원하신 것은 당시 세계를 호령하던 로마 황제 가이사였습니다. 예수님을 잉태한 마리아는 어디에 살았어요? 갈릴리 나사렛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지만 약혼한 약혼자가 있었죠. 그리고 마리아는 동정녀, 남자를 알지 못하는 여자였지만 임신한 상태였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로마의 황제인 가이사가 온 나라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각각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서 호적을 등록하라고. 그러니까 자기 고향에 돌아가서 사람들이 인구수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도록 그 명령에 따라서 마리아와 요셉은 자기 고향, 지금 만삭 중에 있던 약혼녀이긴 하지만 만삭 중에 있는 마리아와 함께 요셉은 어떻게 해요? 고향 베들레헴으로 긴 길을 급급히 급히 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만약에 가이사가 이 호적령을 내리지 않았다면 그들은 굳이 147km나 된, 그러니까 갈릴리에서 베들레헴까지는 147km, 즉 그처럼 차가 편이 좋은 것도 아니고 나귀를 타고 가야 하는 그 길을 그들이 떠났던 겁니다. 하나님은 성경이 예언한 대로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도록, 나사렛 예수가 아니라 베들레헴에서 태어나도록 역사를 주관하시고 하늘의 별을 주관하시고 최고의 권세인 황제를 주관하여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그 일을 이루어 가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신 줄 믿으시 바랍니다. 내 믿음이 그냥 우연히 예수를 믿게 돼서 오늘 이 자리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예수 믿고 있는 게 얼마나 특별하고 신비한 일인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있는 이 놀라운 일이 얼마나 내 삶에 있어서 놀라운 일인지 깨달아 감사하고 찬양하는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 11장 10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날에 이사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게, 죄를 해결받고 주님께 다 돌아오게 해요. 어떻게 해요? 그 거한 곳이 영화롭게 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고 돌아오는 자마다 그곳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리하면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 예언케 하시고 하늘의 별을 움직이시고 로마의 황제 가이사를 통해 호적령을 반포하셔서 일사불란하게 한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역사와 하늘과 땅을 움직이셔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일들을 오늘 이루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왜요? 절망과 죽음으로 다시는 생명을 얻을 수 없는 인간을 위해, 우리를 살리기 위해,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놀라운 일을 계획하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 혼자인가요? 아니요. 내가 이 우주에서 동떨어진 나 혼자 서 있는 인생이 아니라는 겁니다. 역사를 주관하시고 하늘을 주관하시고 권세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날 구원하셨는데 오늘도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나의 구원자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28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할렐루야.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 가시는 줄 믿으시 바랍니다. 하나님이 왜 그렇게 대단한 일을 이루실까요? 예수님이 그렇게 오신 거는 좀 이해가 돼요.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으니까. 그러니까 구약 역사를 통해서 우주 하늘의 별을 움직이셔서 땅의 최고의 권세를 통해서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는 건 이해가 돼요.
그런데 그 태어난 예수님이 바로 날 위해 했다는 것은, 바로 우리를 위한 것이라는 것은, 그것도 죄인인, 좀 이해가 되지 않아요? 요한복음 3장 16절은 그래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우리를 그만큼 사랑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분이 바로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인 것을 기억하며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입술이 날마다 찬송하며 주께 감사하는 성탄의 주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왕으로 오셨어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왕으로 임하셨습니다. 근데 좀 이상하죠? 왕으로 오신 분이 어떻게 베들레헴 마구간 구유에서 태어났을까요? 두 번째, 왕 되신 예수님이 초라한 구유에 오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그렇게 초라하게 오셨냐는 거예요. 만삭의 마리아는 흔들리는 나귀를 타고 요셉은 그 나귀의 고삐를 잡고 베들레헴 베들레헴으로 갑니다. 산모가 147km나 되는 그 먼 길을, 그것도 만삭이 되어 아이가 언제 태어날지도 모르는 그 먼 길을 떠나고 있어요. 사실 베들레헴이 고향이긴 하지만 아는 사람도 없어요. 오래전에 떠났기에. 그리고는 만삭이라 애가 언제 지금 나올지도 모르는 상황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들레헴이 대단한 곳이라고 나사렛에서 태어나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성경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도록 하나님이 베들레헴 그곳으로 인도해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별까지도 동원하세요. 하늘의 스케줄을 바꾸셔서, 베들레헴이 대단한 곳이기에, 사실 베들레헴은 대단한 곳도 아니에요. 당시에 화려한 성은 예루살렘이었어요. 왕이 태어날 만한 곳은 예루살렘이었어요. 초라한 도시, 그냥 시골의 한적한 도시 베들레헴, 그곳에서 왕이 풍채를 갖고 지혜롭고 강력한 힘을 가진 왕이 태어나는 게 아니라 마구간에 그냥 어린 아이가 태어납니다. 초라하게 시골 마을에, 호텔도 아니고 왕궁도 아니고 화려한 곳도 아니고 아주 천하고 천한 마구간에서 그것도 구유우에 어린 양 예수가 태어납니다. 이해가 안 가요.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가 그렇게 능력도 없고 무기력하고 초라하고 연약하고 왜 이렇게 초라한지 이해가 안 가요. 왕이나 대통령이면 어떻게 해요? 의장대가 있지 않아야 됩니까? 최소한 왕이 아니라면 외무장관 아니면 그 동네 면석이라도 좀 나와야 되지 않나요? 아무도 왕 되신 예수님이 태어나시는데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 마구간을 찾는데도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합니까? 만삭된 약혼녀를 데리고 오는 요셉이 이곳 저곳 문을 두드리며 방을 구하지만 방은 없어요. 방 없어요. 쌀쌀 맞은 소리만 들릴 뿐입니다. 그래서 결국 구하다 구하다 못 구해서 구한 곳이 마구간이었어요. 겨우 마구간에 도착하자 곧 아이는 태어납니다. 하나님의 아들, 하늘의 국빈, 우리의 구원자 왕 되신 예수님이 그렇게 초라하게 마구간에서, 그것도 차디찬 마구간 구유에서 아무도 환영하는 이도 없고 그렇게 외롭게 초라하게 태어납니다. 사실 하늘에서는 별이 빛나고 천군 천사가 우렁찬 찬양을 하고 있었죠. 그러나 땅에서는 너무도 초라합니다. 마구간에서 태어난 아이, 말구유에 눕혀져 있는 아이, 그가 정말 유대인의 왕, 우리의 구원자, 만왕의 왕이시 맞나요? 우리가 믿고 있는 그 만왕의 왕은 구유에, 말구유에 계셨습니다. 능력이 없어서, 힘이 없어서 그렇게 무력하십니까? 예수님이 태어난 것은 역사를 주관하시고 하늘의 별을 움직이시고 최고의 권세 황제를 움직이셔서 베들레헴 말구에 태어나겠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 그 하나님이 왜 그렇게 초라하게 예수님을 태어나게 하셨을까요? 답은 일부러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일부러. 왜 일부러 그렇게 하셨을까요?
이사야 53장 2절과 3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이 태어나기 수백 년 전에 예언한 말씀입니다. 화려하고 존귀한 모습과 거리가 먼 초라하고 연약하고 비참한 모습으로 올 것이라고. 그런데 그 이유는 뭐라고요? 이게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이고 예언인데 그 이유는 뭐라고요? 우리의 질고를 알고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의 연약한 모습대로, 인간이 갖고 있는 그 비참한 모습대로 오셔서 우리의 질고를 경험하고 체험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하면 더 화려한 삶, 더 행복한 삶, 더 나은 삶을 꿈꾸지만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더 초라하고 더 연약하고 더 비참한 삶 가운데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 더 나은 영광을 꿈꿉니다. 예수 이름으로 우리는 더 좋은 걸 받기를 간구합니다. 그래서 건강하지 않으면 건강하지 않아서 마음의 고통이 있고, 사업이 잘 안 되면 사업이 잘 안 돼서 원망이 있고, 내 뜻대로 안 되면 예수를 믿어도 믿음이 확실치가 않고, 조금만 잘 믿고 뭔가 잘 되면 우리는 허세를 부리며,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 초라하고 연약하고 비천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쓸쓸하게 외롭게 이 땅에 태어나셔서, 그래서 히브리서 14장 15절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인을 위해 고통과 허망함과 그 외롭고 쓸쓸하고 초라함과 연약함을 당하셔서 우리의 모든 짐을 지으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구주인 것을 고백하며 믿음으로 오늘도 찬송하며 주께 영광 돌리며 주님의 모습대로 주님을 닮아가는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0장 45절은 이렇게 얘기하죠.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그러면 섬김을 받으려 온 것이 아니라 섬기려, 그리고 자기 목숨을 내어놓게 오셨다고. 그래서 이사야 53장은 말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는 제 길을 가지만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를 기억하지 않고 각자의 인생을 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악을 예수님께 담당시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줄 믿으시 바랍니다. 이 은혜와 감격이 있는 자마다 이 성탄이 오는 성탄의 계절에 육체 가운데 사시지 마시고 사랑하며 섬기며 주님을 닮아가시길, 주님의 은혜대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요. 성탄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형제를 사랑하고 주님을 위해 헌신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을 위해 살지 말고 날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믿음의 길로, 신앙의 길로 가시는 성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